아, 대가리 나면서 이렇게 먹는구나.
어.
어, 어, 어.
오, 뭐 피부 올라오는 것 봐. 더 먹어, 더 먹어. 어, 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온다, 온다, 온다. 어, 눈앞에 있네. 우, 온다, 온다, 온다.
오, 백발백중이네.
왜 그거만 먹어?
빨간 것만.
아니야, 빨, 빨간 것, 얘 흰 것, 흰, 흰 것도 먹다.
하얀, 하얀 것도 먹는다.
흰 것도 먹어. 아, 아빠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!
왜, 왜?
아빠 하지 마세요.
아, 걔네 꺼낼라고?
아유, 참.
애도 아니고 참.
아빠한테. 오, 나왔다, 나왔다.
어, 나왔다.
큰 놈.
어우, 되게 크네.
엄청 크죠? 색깔이 틀려요.
저 야생에서만 크던 놈이야.
네, 색깔이 틀려.
어, 얘 많이 먹네. 배 많이 고팠나 보다.
쟤는 정말 야생에서만 크던 애고.
색깔이 확실히 틀리잖아.